남은 음식을 집에 싸갑니다. 그럼 싸가다가 저기 밖에 홈리스가 앉아 있다. 그러면 홈리스한테 이렇게 줘요. 아, 이거 먹어라. 근데 홈리스들 중에서도 vegetarian이 있습니다. 그 사람들은 고기를 안 먹어요. 고기를 안 먹는다고 이렇게 얼굴에 던지는 거죠. 안녕하세요. 캘리탐험대입니다. 샌프란시스코의 치안문제. 이 치안 문제를 말하면 정말 할 얘기가 많은데요. 사실 제가 학교 다닐 때 괴담이 나돌았는데 한인 3명이 걸어가고 있었어요. 여자 2명, 남자 1명 이렇게 밤늦게도 아니었대. 한 10시쯤에 이렇게 그 거리를 걸어가고 있는데 어떤 그 사람이 지나가더랍니다. 그래서 앞에 여자 2명은 먼저 가고 그 뒤에 남자 한 명이 이제 따라가다가 다른 사람을 마주쳤는데 그 남자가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한국 친구분을 잡고서 칼을 찌르더래요. 그래서 그 사람은 칼빵을 맞아가지고 병원에 실려갔습니다. 정말 아무 이유 없이 일어난 일이었고요. 어떤 뭐 인종차별 문제나 개인적인 원한이 있었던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샌프란시스코 여행하셨으면 아실 수도 있는데 거리 돌아다니시다 보면 홈리스들 굉장히 많고 그리고 거리에서 텐트를 치고 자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. 샌프란시스코가 부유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동냥을 하면 잘 주는 것 같아요. 그 사람들한테 돈을 준다고 해도 그거를 좋은 데다 쓰는 게 아니라 마약을 하거나 아니면 술을 먹는 데 사용하기 때문에 잘 주진 않긴 합니다. 근데 관광객은 모르잖아요. 그냥 홈리스가 있으면 내가 적선을 해야 되겠다 하면 홈리스한테 주면 돈을 받아가지고 홈리스는 뭐 약을 사거나 아니면 마리화나를 사거나 대부분 그렇게 하는데 또 이런 게 있어요. 그 홈리스들이 개를 데리고 다닙니다. 개를 데리고 다니는 이유가 개를 키우면 정부에서 정부 보조금이 나와요. 뭐 한 달에 몇백 불씩 나오는데 그것도 자기가 받아가지고 뭐 약 사는 데 쓰고. 그러니까 그 홈리스들은 돈을 받아가지고 자기 먹는 음식을 사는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 약을 사거나 술을 삽니다. 음식은 사람들이 많이 줘요. 왜냐면 시티에 있으니까 사람들이 음식점에서 음식 먹고 여기에는 to go라는 걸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남은 음식을 집에 싸갑니다. 그럼 싸가다가 저기 밖에 홈리스가 앉아 있다. 그러면 홈리스한테 이렇게 줘요. 아, 이거 먹어라. 근데 홈리스들 중에서도 vegetarian이 있습니다. 그 사람들은 고기를 안 먹어요. 고기를 안 먹는다고 이렇게 얼굴에 던지는 거죠. 제 지인이 당한 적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홈리스가 행동할 때도 있으니까 혹시라도 샌프란에 놀러 오시게 되면 홈리스들한테 뭔가를 주는 행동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그것 때문에 사회적 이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홈리스가 사람을 때린다거나 아니면 그 길거리에다가 그 배뇨 활동, 그 생리 활동을 하기 때문에 길거리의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. 샌프란시스코 거리 다니다 보면 뻔데 이렇게 가고 있다, 막 룰루랄라 가고 있다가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. 야, 이게 정말 내가 그 그리던 샌프란시스코 맞냐, 그런 부분도 있고, 그 도시 시스템 중에 이제 그 BART나 Muni가 있거든요. 근데 그것도 너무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거기에 홈리스들도 되게 많고 거기에 타는 사람들도 조금 위험한 사람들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BART 같은 경우에는 로컬 분들도 밤늦게는 잘 안 탑니다. 왜냐면 약에 취한 사람이 타가지고 고성방가를 한다거나 아니면 벽에 대고 소리 지른다거나 아니면 앉아 있는데 와가지고 갑자기 문 앞에 대고 막 소리를 지른다거나 그런 것도 되게 많고요. 그리고 핸드폰을 보고 있으면 그 역 문이 닫히잖아요. 그 문이 닫힐 때 타이밍 딱 타가지고 이제 핸드폰이나 랩탑 같은 거 뺏어가지고 달아나는 그런 소매치기 사고도 굉장히 많습니다. 실제로 제 친구도 버스에서 이렇게 타고 가면서 문자를 하고 있었는데 어떤 남자가 요걸 낚아채가지고 바로 내려 도망갔습니다. 근데 그거를 절대로 따라가서 싸워가지고 뺏으려고 하면 안 돼요. 왜냐면 뺐다가 더 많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총기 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똥 밟았다 하고 그냥 보내주는 게 낫습니다. 총기 사고가 납니다. 캘리포니아에서 합법적으로 이제 총기를 소지할 수 있습니다. 라이센스 같은 게 있으면 자기 집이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총을 소지하고 다닐 수 있어요. 물론 총을 꺼내놓고 이렇게 막 허리춤에 차고 다니는 행동은 안 됩니다. 그건 법으로 금지가 돼 있어요. 근데 그런 라이센스가 없어도 일단 총이 풀렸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라이센스를 가지지 않고서도 사람들이 뭐 암거래로 총을 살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유학생 때 살던 집 주위에서도 한 블럭 떨어진 데에서 총기 사고가 일어났었어요. 그래서 그 블럭을 완전 다 막고 폐쇄시키고 했었는데 차를 타고 가다가 총을 쏴가지고 그 보행자 한 명이 숨지는 일이 발생했다고 합니다. 이유는 알지 못했고 그냥 그런 일이 일어났다라는 게 뉴스로 방영되기도 했습니다. 물론 그런 일이 맨날 맨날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. 절대로. 근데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. 누군가 총을 갖고 있으니까 총기 사고가 벌어지는 거죠. 그만큼 치안이 좀 떨어지는 게 솔직히 있습니다. 아, 그러면 치안이 좋은 데서 살면 되지 않냐. 근데 그런 치안이 좋은 데는 너무너무 비싸서 사람들이 <laughs> 살 엄두를 못 냅니다. 거기는 정말 돈 많고 저희 회사의 VP나 CEO급인 사람들이 몰려서 살기 때문에 일반 서민들은 가서 살기가 넘사벽입니다. 네, 그래요. 샌프란에 오시면 주의할 점 같은 거 미리 알고 오시면 좋을 것들 말씀드렸고요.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에 달아주시고요. 그러면 캘리탐험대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. 그러면 들어가세요. 피싸웃.